안녕하세요. 옹게리입니다. 흔하디 흔한 배달 영상인데 벌써 구독자분이 44분이나 생겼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배민은 정산일이 매주 금요일이다. 정산이 됐다. 돈 벌었으니 써야겠다. 돈 어디다 썼는지 궁금하면 그냥 뒷부분으로 가면 된다. 나는 부업으로 배달하는 유튜버들이 많으니 배달 건수 없다든지 그런 말은 하지 않을 거다. 그분들이 상당히 자세히 세밀히 분석하시고 계신다. 배민 쿠팡 현주소나 배달 건수 현황 등은 언급하지 않을 것이며 알고 있지도 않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냥 소소하게 배달 부업으로 나와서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안 한다. 현재 몇 가지 부업을 하고 있는데 그중 가장 많이 하는 쪽이 배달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쭉 배달 대행은 시간 나는 대로 계속할 것이다. 아, 그리고 활동하는 지역을 물어보셨는데 나는 주로 서울의 강남, 송파, 강동 쪽을 도는데 강동구 쪽을 많이 다닌다. 이유는 강남 송파는 고수분들도 많고 지리도 잘 몰라서 강동에서 한다. 다른 분 말씀 들어보니 요즘 같은 시기에도 강남 점심 피크 때 2시간에 5, 6만원은 번다고 하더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욕심 같아선 가고 싶은데 아직 송파 강동만 돈다. 뭐 나중에 강남 수입 느껴보러 가보긴 할 것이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여튼 앞으로 업로드할 영상은 보잘것없지만 엔맥스에 달려있는 장비 소개나 그 외 궁금하다고 물어보시는 것들에 대해 업로드 해볼 생각이다. 참, 촬영 영상 카메라는 고프로다. 고프로 7이다. 이미 10까지 나왔지만 바꿀 필요가 없을 만큼 쓸만한 것 같다. 적어도 나는 그렇다. 일반 오토바이용 블랙박스 같은 것도 있던데 굳이 사서 헬멧에 달 필요가 없었다. 집에서 노는 고프로를 붙이고 다녔다. 난 정수리에 텔레토비처럼 달았다. 이날 조리대기도 상당했다. 그래도 뭐 알바치곤 나쁘지 않았다. 하루가 다르게 날씨가 조금씩 풀리는 듯하다. 역시나 자전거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였다. 다음엔 보냉 가방 사서 자전거로도 다시 뛰어볼 생각이다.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크게 차이가 없으면 자전거로 대행하고 NMAX 89 R3. 며칠 전에 부모님 댁에 갔었다. 부모님하고 식사를 하는데 뉴스에 배달 기사들 나오더라. 근데 아버지께서 어제 걸어가시는데 배달 오토바이가 골목에서 과속으로 갑자기 튀어나와서 바로 앞으로 확 지나가더라고 하시면서 욕을 하시더라. 나도 배달을 하지만 특히 좁은 골목은 오토바이로 10km 이하로 가도 갑자기 사람이 뛰어나오면 멈추기 힘들다. 맞다. 핑계다. 여튼 나도 마찬가지다. 보행자 입장에서 걷다 저런 상황 보면 나쁜 배달하고 생각하고 오토바이 입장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면 나쁜 사람하고 생각한다. 내가 좀 간사하다.
근데 달릴 때마다 저 롱 스크린에서 삐걱삐걱 소리가 많이 난다. 전에 음식 픽업할 때 식당 앞에 세워두고 다녀왔더니 오토바이가 바람에 넘어져 있었다. 그때 깨졌는데 금강곳이 더 벌어질까봐 테이프로 붙였는데 삐걱 소리가 많이 난다. 그리고 저 핸들 커버는 남들 거는 각 잡혀서 이쁘게 보이는데 나는 손 넣는 방향이 아래로 돼 있어서 손을 끼면 중간 부분이 접혀서 올라간다. 풀었다가 다시 장착해도 똑같더라. 왜 그런진 잘 모르겠다. 원래 내 폰은 갤럭시 폴드4다. 근데 거치대를 처음 장착한 게 바형 스마트폰 전용이라 폴드4가 장착이 되지 않는다. 다른 영상 보니 폴드폰 장착하고 하시는 분들 많던데 찾아봐도 안 나온다. 그래서 공기계에 배민쿠팡만 설치하고 와이파이로 사용 중이다. 일을 하고 오면 피곤하다. 피곤해서 퇴근하고 시간이 좀 남아도 배달하러 잘 안 나가게 되고 편집도 자막 몇 개 작업하고 끄고 쉬고 그런다. 이제 부지런히 촬영하고 편집하고 할 것이다. 그리고 다른 부업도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부업 영상도 업로드할 것이다. 요즘은 물가 상승으로 나뿐만 아니라 본업 말고도 부업을 하는 사람들이 부쩍 많아진 것 같다. 내 주변인들만 봐도 그렇다. 요즘 들어 생각하게 되는 게 있다. 본업으로 하루 10시간 일을 하는 것보다 여러가지 나한테 맞는 부업으로 시간을 쪼개 하다가 적성에 맞는 일을 본업으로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든다. 물론 위험 부담이 크다. 고정적인 수입이 안 될 수 있으니 말이다. 하지만 책에서 본 적이 있는 말이 있다. 날고 기는 능력으로 회사의 수억의 계약을 따온들 내 월급은 그대로라는. 요즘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많이 든다. 봄이 오려고 그러나 보다. 뭐 나는 그렇다는 거다. 날씨가 풀리니 라이딩을 하고 싶어진다. 근데 풀린 날씨라고 해도 오토바이 타면서 맞는 바람 공기는 아직 춥긴 하다. 근데 요즘 퀵 서비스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퀵은 배달과 다르게 단거리가 아니고 시를 넘어다니는 거라 진짜 라이딩하는 기분일 것 같아 보인다. 시도해보고 싶지만 짐대도 없고 물건을 배달 가방에 싣고 달리기엔 위험해서 아직 생각만 하고 있다. 그리고 킥보드 타고 하시는 분들은 간간히 보이는데 킥보드는 크게 해보고 싶은 생각은 안 든다. 오토바이도 위험한데 킥보드로 할 만한 용기는 내겐 없는 것 같다. 아니 없다. 대리 운전도 예전에 몇 번 해봤다. 오래 하진 않았지만 한 달 정도 해본 것 같다. 그땐 혼자서 한두 번 하다가 요령이 없다 보니 너무 멀리 가고 해서 친구랑 같이 한 명은 뒤따라오고 한 명은 대리하고 해서 해본 적 있다. 그때 그 친구랑 원래 친한 친구였지만 더 친해졌다. 이게 서로 수익을 보려고 했다기보다 새벽 늦게까지 결혼한 유부남 둘이 집에서 나와 육아를 멀리하고 같이 다니면서 게임하듯이 다른 지역 가서 새벽에 국밥 먹고 콜 안 잡히면 편의점 외부 파라솔에서 커피 마시고 잡히면 따라오다가 없으면 같이 이동하면서 이런저런 게임 이야기하고 그랬다. 수익은 당연히 마이너스다. 기름값 인건비 대비 혼자 해야 한다. 그러다 서로 와이프들이 눈치채서 못하게 돼. 이 식당이 점심시간에 사람이 정말 많은 곳이다. 제품 번호 확인 안하고 주는 거 갖고 갔으면 오배송 할 뻔했다. 난 늘 바쁘든 안 바쁘든 확인 더 하고 씻는다. 오배송 한 적 한 번도 없다. 조심해야 한다.
이날도 오전 오후 뛰었다. 11시 반부터 오후 1시 반까지, 오후 3시 반부터 밤 10시 반까지 약 9시간가량 뛰었다. 13만 1760원 36건 했다. 시급은 대략 14,550원이고 시간당 4건 나왔다. 비마트가 중간에 몇 건 있었다. 비마트 건 잡으면 가서 목적지가 멀지 않은 것으로 하나 더 뜰 때까지 기다렸다가 2개 들고 나온다. 근데 비마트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3개 4개 들고 나가시는 분 보니 차로 하시더라. 차로 하면 2개 이상 오는 것 같다. 골목 신호 주차 생각해보면 4개 들고 가도 많은 것인지 잘 모르겠다. 해보신 분 말씀해주시면 다음에 차로 해볼 것이다. 오토바이 통행 금지라 멀리 돌아서 정문으로 갔다. 놀라게 해드릴 생각은 없었는데 죄송합니다. 자, 이제 돈을 쓴 영상이다. 바람 보소. 아, 그냥 접고 집으로 갈까 했다. 이거 얼마나 귀찮았으면 보지도 않고 안고 그대로 있었다. 나 닮아서 그런 것 같다. 나도 귀찮아서 대강 자갈 뿌렸. 아 맞다. 오늘 뛴 금액 추가 안 했다. 돈 썼으니 다시 일해야지.